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은 연휴 첫날이에요. 아주 긴 황금 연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오늘 나갑니다. 사실 <laughs> 나가는 이유가 있긴 한데 준비를 해보면서 나가려고. 근데 오늘은 신상 당연히 많이 쓰고요. 시월 일일날 신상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일단 렌즈 좀 낄까요? 오늘 렌즈는 하파크리스틴 피러펫. 오늘 추구미가 구운 살구. 요즘 핫하잖아요. 저번엔 풀 걸을 했어서 손으로 잘 안 끼는데 그 끼는 게 없어졌어요 지금. 오, 이렇게. 오늘은 잔뜩 웜한 걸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손을 베었어요, 여러분. 지난 쿠션 영상에서 어떤 분은 물어봐 주시겠지 했는데 아무도 안 물어봐 주셨어요, 팔에 대해서. <laughs> 머스? 아, 지금 붙여놓은 패드는 제가 좋아한다고 했었던 메디힐 패드. 손을 다쳐서 조금 불편해요. 손이 다친 이 시점에 이렇게 뿌리는 제품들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또 이 온그리디언츠 요 미스트는 제가 너무 잘 써가지고 제가 구매한 거 이미 이만큼이나 썼어요. 이게 뿌려주면은 진짜 보습감이 좋더라고요. 요즘 슬슬 건조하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가습기 켰어요. 우리 또 그 소속사 회사에 선생님이 가습기 선물해 주셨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달 세럼. 손이 이러니까 잘 챙겨 바르지 못했어서 피부가 좀 칙칙한 것 같아요. 잘 챙겨 발라야지. 제가 칼에 베인 거거든요? 근데 그게 쇠칼이었어요. 쇠칼은 또 잘 들잖아요. 중식도 있잖아요. 그 네모난 거. 그거를 이제 어디서 사은품으로 줘가지고 엄마가 그럼 이거 너 써라. 그 대신 손 진짜 조심해야 된다 하면서 줬거든요. 그래서 자를 땐 진짜 조심했어요. 저도 그 중식도를 처음 써보니까 설거지할 때 망한 거죠. 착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 놀라웠어요. 아직 새로운 크림 안 꺼내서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사실은 저혈압이 좀 심하거든요. 칼이 베인 정도가 음 살짝 애가 들떴어요. 어, 조금 살이 보였어. 근데 제가 보고 싶지 않았던 거죠. 저는 회피하고 싶었어요, 그 상처를. 근데 네, 들떴어요. 여튼 제가 저혈압이 심해가지고 피가 조금 나기 시작하는 순간 너무 어지럽고, 제가 이렇게 어지러웠던 경험이 한 번 있었는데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갔는데 친구랑 갑자기 시야가 검해지면서 아무것도 눈앞이 안 보이고 쓰러질 것 같은데 그때 진짜 정신을 바짝 부여잡고 안 쓰러지긴 했거든요. 근데 온몸에 식은땀이 다 나고 진짜 휘청휘청 거릴 것 같은 거예요. 그때 한번 느끼고 오랜만에 이런 느낌을 느껴봤는데 와, 바로 침대로 뛰어갔어요. 뛰어가지도 못했지. 제 체감상 뛰어간 건데 휘청휘청 걸어갔던 것 같아요. 건조하지 않게 미스트 한 번 더 뿌려주고, 아, 저 미스트 뿌리니까 광이? 셀퓨전씨 잡티 토닝 선스크린. 마음에 드는 톤업 제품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얘는 좀 촉촉하게 발려가지고 흡수를 잘 시켜줘야 돼요. 제가 그거 쓰러졌을 때 저혈압으로 쓰러졌다는 생각을 솔직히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응급실을 갔어요. 인터넷에 보니까 저보다 상처가 작으신데 다 꿰매셨더라고. 그럼 나도 꿰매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laughs> 루나 팔레트로 다크서클 가려주겠습니다. 피치 컬러 두 가지 섞어서. 요즘 다크가 다시 아주 득실되고 있어요. <laughs> 응급실 갔는데 혈압을 재보시니까 어? 이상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이랬더니 너무 어지러우지 않으셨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진짜 너무 어지러웠어요. 이러는데 혈압이 너무 낮다고 만약에 병실 이동하게 되시면 휠체어 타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에? 휠체어요? 이랬더니 타셔야 된다고. 아, 여기 뭐가 났어요, 여러분. 아, 여기도. 아, 제가 트러블 안 나는 사람으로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트러블 이렇게 납니다. 병실 옮기시다가 걷다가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다고. 네 하고 다행히 병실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픽서를 뿌려줄게요, 중간중간. 바닐라코에서 이 쿠션 전에 보내주셨는데 아직 못 써봤어요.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 듀 쿠션 십구 호 소프트 크림. 되게 촉촉하다고 들어서 바닐라코 쿠션 퍼프 모양 이렇게 이렇게 메쉬 망으로 되어 있네. 오! 여기 단단해요. 이 담지체가 단단한 크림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녹아서 메쉬망으로 올라오는 그런 느낌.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퍼프에 잘 안 묻어날 줄 알았는데 되게 잘 묻어나요. 요즘 쿠션들이 왜 이렇게 좋죠? 음... 이렇게 광이 나는 역시 듀 쿠션이라서 근데 커버력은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커버력은 중하? 거의 많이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제가 오늘 지금 커버할 게 많은데 오! 광이 세고 지금 엄청 촉촉하게 발려요. 얘는 글로우다. 요즘 막 글로우도 아니다, 매트도 아니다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글로우네. 확실한 글로우. 커버력이 쌓는다고 올라가진 않고 촉촉함만 올라가는 느낌? 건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다, 이 쿠션은. 지성분들은 너무 번들거리실 것 같아요. 건성분들이 딱 건조해지는 요즘에 찾으실 쿠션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오! 광이 엄청나죠? 피부 진짜 이런 광이 잘 받으시면 예쁘게 표현될 것 같아요. 오아드 컨실러로 저는 커버 좀 해줄게요. 그래서 세 방울 응급실에서 꿰매고 왔습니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고 느꼈어요. 절대 그 칼은 못 쓸 것 같아요. 제 삶에 이제 중식도란 없다. 에, 저혈압에 좋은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 그렇게 어지러웠던 게 고통스러운 게 진짜 간만이었어요. 어지러움으로 고통스러울 수 있구나. 제 취향보다는 살짝 더 글로우하긴 합니다. 광쿠션은 무너짐도 파우더랑 저는 같이 보거든요. 여튼 파우더를 제가 하겠다는 말. 파우더 안 하면 파우더 해달라는 댓글도 달리거든요. 어제 릴스에도 달렸던데. 오늘 제가 나가는 이유는 제가 스컬판다라는 캐릭터 좋아하는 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제 쇼츠나 릴스 보신다면은 제가 그거 언박싱도 했었어가지고 제가 시크릿도 하나 있거든요. 대박이죠. 근데 이번에 새로운 시즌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제가 구했어요. 제가 그거 어떻게 구했냐면 저도 사, 솔직히 인터넷 구매는 탈락했거든요. 저희 삼촌이 그런 피규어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한마트 매장에 꽤 자주 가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전화를 주셔서 이거 필요해? 사줄까? 해주셔가지고 구해주셔서 이번에도 새로운 스컬판다 시즌을 구해주셔서 오! 어제 언박싱을 찍었답니다. 이렇게 피부 꽤 깔끔하게 마음에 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쿠션의 광감이 진짜 세가지고 파우더를 해줘도 광이 엄청 남아있어요. 무너질 때도 광이 엄청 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세 개의 세 박스를 언박싱을 했어요. 근데 제 위시가 나오긴 했거든요? 진짜?
신기하게? 근데 보다 보니까 뭐 하나가 갖고 싶은 거예요, 또. 그래서 당근을 뒤졌는데 당근에 그게 있는 거예요. 심지어 정가보다 싸게. 그래서 그것을 당근을 하러 지금 나갑니다. <laughs> 웃기죠? 당근 엔딩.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캐릭터나 뭐 빠지신 거 있어요? 전 스컬판다는 아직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이따 제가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쇼츠로 보여드릴 거니까 쇼츠 봐주세요. 이거 하프트 퍼센트 브로우인데 이거 진짜 잘 그려지고 좋아가지고 요즘 빠졌습니다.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게요. 이게 진짜 잘 그려지고 쉐입이 엄청 납작해가지고 꼬리를 이렇게 날렵하게 빼기 좋아요. 그리고 브로우 카라. 제가 자취하면서 알라님이 알라님 안 쓰시는 티비가 있어가지고 저한테 주셨거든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밤에 나기 <laughs> 그 티비로 애니 보는 거. <laughs> 주술회전 보거든요, 요즘엔. <gasps> 여러분 주술회전 재밌더라요, 주술회전도. 어, 뭐야, 애니 재밌잖아. <laughs> 나 이러다가 굿즈 사는 거 아니야? 아, 굿즈가 많던데. 오늘 팔레트를 두 가지를 쓰고 싶어요. 둘 다 신상인데 루피! 루피가 귀여워. 컬러그램 원래 팔레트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평면입니다. 제가 딱 원하는 그런 살구살구한 느낌을 이 루피 팔레트로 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너무너무 기대했던 이 페리페라 팔레트 진짜 차분한 게 너무 제 스타일이거든요. 베이스나 음영은 이 팔레트로 주고 살구 색감은 이 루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팔레트 이 컬러로 베이스. 여러분의 연휴 계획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번에는 가족끼리 제주도를 간다고 합니다. 근데 제주도 비 엄청 올 거라는데 <laughs> 괜찮을까요? 잘 보내고 있니? 미래의 나야? 이제 제가 집에서도 나가니까 부모님이 뭐 가족끼리 하는 행사들이나 그런 거를 많이 만들고 싶어 하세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같이 저녁을 먹어야 한다. 이렇게 정해주시고 컬러그램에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코랄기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하죠. 뭐. <gasps> 보이세요? 오! 코랄 너무 발색 잘 된다. 집에 향기를 좀 중요시해가지고 이것저것 해보고 있는데 아 솔직히 향초가 직방이긴 하잖아요. 근데 제가 끄는 거를 까먹고 갈까 봐 위험하잖아요, 향초. 그래서 향초를 안 들이고 있는데 요즘 살짝 향초를 그래도 들여볼까. 나가기 직전에만 안 키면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의 집에 향기 좋게 하는 향기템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아까 베이스가 차분했어서 이렇게 좀 쨍한 코랄 얹어도 살짝 구워진 느낌이에요. 여기에 이 가운데 컬러로 마지막 음영 줄게요. 좀 더 노란기 넣고 싶어서 약간 카라멜 브라운 같은 색이에요. 요즘 또 얼태기도 같이 온 것 같아요. 뭔가 하고 싶다. 약간 찬바람 불 때쯤 <laughs> 생각나지 않나요? 전 그래요. 오, 마음에 들어요. 블렌딩을 꼭 해주셔야. 이 루피의 글리터 컬러로 살짝만 쪼쪼쪼 아주 살짝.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시켜 드시나요? 요즘? 아, 요즘 시켜 먹을 게 없어요. 어제는 처음으로 대파게티? 였나? 그거 시켜 먹었는데 괜찮았는데 살짝 물리더라고요, 나중엔. 뒤에 브러쉬로 꼬리 싹.
뭔지 알아?
What?
언니 유자차 끓여 마시라. 근데 좋은 향 난다.
<laughs> 그래?
어, 이 향 나. 지금 찍고 있어?
어.
이거 레코딩 되고 있어?
그럼 레코딩. 억울한 구운 살구 하고 싶어서 아이라인 조금 내렸고요. 오늘 여동생이랑 쇼핑해요. 음영 넣을 수 있는 컬러가 너무 많아서 좋다. 세분화돼 있는 게 너무 좋다. 라인 풀어줄게요. 제가 경량 패딩이 갖고 싶어서 패딩은 좀 입어보고 사야 돼가지고 아시죠? 한두 푼도 아니고 경량 패딩 보려고요. 들리시다시피 감기에 걸렸어요. 또 아, 이사해서 피곤해서 걸렸나? 몸살 같은 게 했는데 아니었어요. 애교살 진짜 인생 처음으로 서울에서 하는 그 맨날 하는 그 큰 불꽃놀이 있잖아요. 그거를 봤어요. 저는 그 가까이서 안 보고 어디였지? 해방촌 쪽에서 루프탑 카페에서 와, 그 루프탑 카페 진짜 가격 너무 비쌌다. 네, 한 잔에 이만 원씩. 그래서 뽕 뽑아야 한다고 하고 거기 밖에서 불꽃놀이 계속 기다리고 불꽃놀이 보고 불꽃놀이가 되게 오래 하더라고요. 애교살은 좀 더 살구살구하게 가보려고 이 컬러 컬러그램입니다. 이렇게 좀 색감을 넣어줄게요. 두세 시간 정도 그렇게 밖에 있었더니 감기에 걸린 거예요. 누구한테 옮았는지 신기하게 그거 보러 간 같이 간 세 친구 다 걸렸어요. 이제 저녁에 점점 더 아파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자면은 너무 더 감기랑 몸살이 시게 올 것 같은 거예요. 페리페라 팔레트에 브러쉬가 두 개 같이 오거든요. 이걸로 컬러랑 이 두 가지 컬러 믹스해서 써볼게요. 페리페라가 이 브러쉬, 증정 브러쉬 맛집이거든요. 이렇게 뒤에 살짝 음영을, 뒤랑 앞에 음영을 깊게 넣어주면 어, 분위기가 뭔가 있죠. 근데 병원에 가기에는 너무 늦은 시간이었어요. 한 여덟 시, 아홉 시였어가지고. 근데 딱 생각난 게 그 비대면으로 진료받을 수 있는 어플이 생각이 난 거예요. 우리 동네에서 될까 하고 봤는데 되더라고요. 그걸로 그래서 약 지어 먹고 약국약은 잘 안 낫잖아요. 삐아의 진저번 제가 좋아하는 트임으로 이미 잘 튀어져 있어가지고 살짝만 고정시켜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정도로만. 오! 오늘 뒤트임 너무 마음에 든다. 페리페라 팔레트 취향 저격이에요. 마스카라. 오늘 그냥 속눈썹 따로 안 붙이고 제 속눈썹으로 잘 뭉쳐볼게요. 여러분도 만약에 빨리 약 지어 먹어야 된다. 비대면 이용해보세요. 제가 이용한 어플이 뭐냐면 비대면 진료하면 제일 먼저 뜨는 거 봤긴 했는데 이 광고를 봤었거든요. 닥터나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을 제일 빨리 먹어가지고 제일 빨리 괜찮아졌어요. 초기에 확 진압을 해버려야 되거든요. 감기는. 아시죠? 이렇게만 하면 뭔가 속눈썹이 좀 따로 노는 것 같고 이렇게 잘 찝어줘야지 그 인형 같은 포인트? 아, 인형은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저희 집은 감기 걸릴 때 무조건 유자차 타먹거든요. 약은 약국에서 받아야 되거든요. 한 번 더 마스카라로 쫑쫑쫑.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제 돌아오는 길에 유자차를 사오려고 했는데 다 너무 큰 거예요. 막 원뿔원 이래가지고 제가 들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 못 샀다고 말해가지고 엄마한테 되게 엄마 일름보 같다 나 계속. 그죠? <laughs> 그래서 지금 여동생이 저희 집에 올 때 유자차 한 통 큰 거를 가지고 왔네요. 엄마의 사랑. 요즘 애교살을 원래는 끝을 좀 진하게 했다면 요즘은 여기 앞쪽을 좀 진하게 그리고 있어요. 도우인 언니들처럼 앞쪽이 좀 더 도톰해 보이게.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요즘 투쿨 쉐딩 쓰고 있습니다. 연한 컬러 두 가지 묻혀서 코 이렇게 펴주고요. 이거 발색 진짜 잘 되죠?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발색력이. 투쿨 진짜. 그때 얼굴도 전체적으로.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하이라이터거든요? 근데 저 오늘 이거 한번 애교살에 써볼게요. 골드 샤인 윙. 이 컬러가 약간 피치피치 나가지고 오늘 애교살에 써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오! 우와! 너무 괜찮죠? 와, 이거 애교살 꼭 써보세요, 여러분. 저는 좀 좁은 영역에 쓰는 것보다 이게 넓은 영역에 쓰는 게 예뻤는데 왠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애교살에 써도 예쁘겠다 싶어서 오늘 써봤거든요. 맞았다. 너무 예쁘다. 음! 뭐야? 애교살? 루피 치크도 있는데 먼저 베이스로 이 꼬습 땅콩을 발라줄게요. 이 치크 라인도 진짜 괜찮은 거 아시죠, 여러분? 오, 귀여운 루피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어, 루피 너무 귀엽다. 땅콩이 루피 위에 있다. 다리를 잡아줄게요. 베이스로. 콧대 이렇게 살짝 넘어가게 하는 게 좋으니까. 오! 벌써 마음에 들어. 어, 얘만 발라도 예쁠 것 같긴 한데? 그죠? 하, 미쳤다. 와, 너무 마음에 들어. 역시 블러셔를 해야 돼요. 조금 더 살구살구 하고 싶어서 낙스 섹스어필 발라줄게요. 얘가 좀 더 노란기가 있어가지고 같이 쓰면 딱 구운 살구예요. 오, 하, 최고야. 어, 이 블러셔 저 너무 예쁜데요? 오늘같이 웜한 날 꼭 써줘야 하는 저의 favorite lip liner 타프타 피치 더스트 노노아. 늘리고 싶은 만큼 늘려놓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쿄카 립 성공했거든요? 이거 연한 컬러로 베이스 해볼게요. 볼드 누드. 획기를 머금은 누디? 베이스로 쓰기 아주 멋진 컬러예요. 근데 좀 진한 컬러? 제가 쓰기 어려웠다. 어렵더라고요. 이게 인기가 진짜 많아서 지금 또 품절이 돼서 또 다시 나온다 하던데. 음! 어때요? 귀여운 루피 써볼게요, 여기에. 잠만 땅콩, 잠만 땅콩, 장만, 잠만. 이렇게 손이 이러니까 여지간히 불편하더라고요, 진짜. 살짝 이렇게. 어, 땅콩기. 음! 예쁘다, 이 컬러. 예뻐서 단독 발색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여리여리한 구운 땅콩빛. 너무 예쁜데요? 오, 오늘 메이크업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계속 립만 주구장창 바르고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요즘 제가 이 볼따구에 포인트로 쓰기 너무 좋아하는 하이라이터가 이 글린트 토시즈. 여러분 이게 이렇게 레드빛이 돌아요. 좀 더러워졌네? 제가 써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레드빛. 얘를 볼따구에 이렇게 얹어줘요. 이렇게 도는 거예요. 너무 예쁘잖아. 이런 컬러는 저는 코에 쓰는 것보단 이렇게 넓게 발라주는 거 좋아해요. 아까 에뛰드처럼 코에는 좀 더 볼륨감을 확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걸 좋아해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원래 있었던 컬러인데 제형만 얘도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는 샥샥샥 이렇게. 오, 오! 좀 더. 어쩐다가 아니라 <laughs> 이런 느낌. 오! 역시 하이라이터의 맛집. 이런 느낌. 아, 아주 잘 골랐다 하이라이터. 그죠? 남은 양은 여기도 가지고요. 꼬습 땅콩을 한 번 더, 조금만 더 진하게 바르겠습니다. 입술을 얹어주니까 조금 치크가 더 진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머리 살짝 하고 왔고 저 오늘 색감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근데 마지막 입술을 제가 남겨놨어요. 오늘 너무너무 쓰고 싶었던 입술이 있어가지고 바로 이 글린트, 글린트 바이 비디보브 멜팅 립 앤 치크 러브 프롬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도넛 모양 립이거든요. 얘도 막 탱글 립이래요. 마지막에 얘로 싹 퍼서 얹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남겨놨지롱. 어 역시 오! 진짜 예쁜데요 이거? 음, 음. 저처럼 이렇게 마지막에 좀 광내는 거 좋아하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로즈 코랄색이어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조금 더 웜기를 얹고 싶거든요. 저는 이거 약간 남겨놓고 있었는데 코코아 휘프을 살짝 더 발라보겠습니다. 이런 립 제형이랑 팁이랑 잘 맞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적당히 널찍한데 실리콘 팁이라 좋아요. 음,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코코아가 되게 딥하지 않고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 느낌인데요? 엄청 끈적이진 않고 아주 살짝 쫀득한 립밤 정도? 글린트 이번 신상 너무 예쁘다. 글린트가 진짜 간만에 신상 아닌가요? 근데 이렇게 예쁘다고? 여러분 이렇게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을 해봤습니다. 살짝 구운 느낌이 드는 웜톤, 살구살구한 그런 느낌으로 해봤는데 오늘 사용한 신상 너무 다 마음에 드는데요? 간만에 좀 이렇게 밝은 렌즈 껴가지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메이크업이랑 오늘 신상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연휴 잘 보내시고 쇼핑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연휴 또 어떻게 보내셨는지 또 오늘 사용한 제품 중에 궁금하신 제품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꼭 즐거운 연휴 건강하게 보내셨길 바라며 여러분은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하게 끝까지 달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